안녕하세요. 오늘 판매 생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등어, 중고등어 정도 되고요. 예, 한 마리 크기 좀 보십시오. 삼십 센티미터가 넘, 넘고 두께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한 마리 무게를 보겠습니다. 육백 그램 정도 나옵니다. 예, 갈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갈치, 목포 먹갈치는 이렇게 상처가 많고 배가 좀 터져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맛은 목포 먹갈치를 따라잡을 게 없다고 하네요. 남자, 제 손 좀 얇긴 해도 성인 남자로 삼지갈치 정도 나옵니다. 손가락 세 마디. 예, 오늘 갈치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. 예, 배가 살짝 터져 있죠. 그럼 덕자병어. 덕자병어는 두 마리에 칠만 육천 원. 예, 한 마리 무게는 팔백 그램 내이고요. 칠백에서 팔백 그램 정도 됩니다. 배 부분은 회로 따 드시고요. 등은 찜으로 해서 드십시오. 이제 초복이니까 덕자 한 마리 사셔서 드셔보는 것도 어떨까요? 예, 크죠? 예, 배 부분 이렇게 해 드시고 등찜 드시고. 예, 삼십미 병어도 있습니다. 영, 영상엔 없지만 삼십미 병어도 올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